눈질환 치료에 이제 침치료를 어떻게 하는가? 눈이 충혈되고 빨갛고 중수는 망막염이 오고 황반변성이 오고 녹내장이 오고 안검염이 오고 눈 다래끼가 오고 눈에 이제 바깥 또 안쪽에 생기는 질환에 대해서 한약과 함께 이제 침 치료를 하게 됩니다. 침 치료는 눈질환의 아주 중요한 치료 수단 가운데 하나입니다. 인체는 이제 보이는 오장육부, 근맥기육, 피모골처럼 근육과 뼈, 피부, 살, 뭐 이런 보이는 육체뿐만 아니라 이 에너지라는 기가 있습니다. 한방에서 에너지를 기라고 표현하는데, 에너지가 맥히거나 에너지가 부족하거나 에너지가 지나치게 쏠려 있는 현상이 있게 되면 피가 부족하거나 피가 엉기거나 피가 순환이 되지 않는, 피가 몰려가지고 돌지 않는 그런 증상이 생기게 되고, 그러면 인체의 50조의 세포들이 신진대사 기능이 잘 안되면서 산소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고 노폐물과 이산화탄소의 배출이 안되면서 세포들이 죽어가게 됩니다. 인체는 이 기라는 에너지를 이제 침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치료하게 됩니다. 침 치료의 가장 기본은 조기지신, 기를 조절해서 심신, 몸과 마음의 질환을 치료합니다. 우울증이나 이제 불안증이나 잘 놀라거나 불면증이나 이런 정신적인 질환, 공황장애나 이런 정신적인 질환도 침으로 치료를 하게 되고, 육체적인 질환도 마찬가지로 침 치료를 하는데, 기본 원리는 에너지를 조절하는 겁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면은 허즉보주 보기모 해서 허하면 보를 하고, 실즉 사기자 사 해서 실하면 사법을 써서 너무 에너지가 몰려있고 꽉 차있는 상태를 사법, 순환시켜주고 빼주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또 에너지가 뭐 이렇게 순환이 안 되거나 부족하거나 몰려있는 현상을 침으로 치료를 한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픈 쪽에 침을 놓지 않고 반대편에 침을 놔서, 우리가 시소, 놀이터에 보면 시소가 있습니다. 이렇게 딱 균형을 잡고 있어야 되는데, 우리 자율신경처럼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처럼 균형을 잡고 있어야 되는데 시소가 틀어집니다. 시소가 틀어지게 되면 교감신경이 항진되고 부교감신경이 저하가 되는 것처럼 틀어진 쪽을, 아픈 쪽을 치료하지 않고 기운이 약하면 반대편 여기가 많이 쑤시고 아프다 그러면 반대편에 침을 놔서 아픈 거 어떤가, 오십견이 어떤가, 손가락이 아픈 게 어떤가 이렇게 치료를 합니다. 먼저 아픈 쪽에 치료하기 전에 건강한 쪽에 치료를 해서 아픈 쪽에 얼마나 막힌 기운이 에너지가 소통이 되는지 에너지가 순환이 되는지, 에너지가 순환이 돼야지 피가 순환이 되고 피가 순환이 돼야지 아프질 않게 됩니다. 또 피가 부족하면 침으로도 보법이라는 게 있어서 피를 보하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항상 사암침법이라는 침법에서는 항상 보사를 같이 씁니다. 보법과 사법. 해서 그 혈자리 선택에서 지나치게 사법을만을 쓰지 않고 보사를 같이 균형을 잡게끔 합니다. 네, 근본적으로는 이제 보사, 기운이 약하면 보법을 쓰고 너무 사기가 실해서 통증이 심하면 사법을 씁니다. 또 수기법이라고 해서 오른쪽으로 돌리면 보법, 왼쪽으로 이렇게 수기를 하게 되면 사법. 우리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리면 나사가 안으로 들어가듯이 술자, 치료하는 사람의 기운이 혈자리를 통해 들어가서 환자한테 보호하는 효과를 해주고, 사법, 왼쪽으로 돌리면 나사가 빠지듯이 질환 부위에 꽉 차있는 사기로 인한 통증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사법으로 이렇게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근본 침치료의 원리는 기라는 에너지를 보충하거나 통하게 하거나 쏠려있는 현상을 통하게 해주거나, 만약에 에너지가 쏠려 있으면 발바닥 이런 데가 뜨겁다고 그럽니다. 에너지가 발바닥에 몰려 있으면 피가 발바닥에 몰려 있기 때문에 발바닥이 뜨겁다, 손바닥이 뜨겁다, 어느 한 부위가 뜨겁다. 뜨겁다는 얘기는 피가 몰린 거고, 피가 몰린 것은 기가 몰린, 에너지가 몰려 있는 거고, 에너지가 몰려 있기 때문에 그 부위는 사진을 찍으면 빨갛게 나옵니다. 에너지가 돌지 않는 부위는 차갑기 때문에 파란색으로 나오고, 에너지가 몰려있는 부위는 빨간색으로 나오면서 만지면 많이 뜨겁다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침 치료를 할 때 눈에 막 충혈되고 빨갛고 열이 나고 가렵고 뭐 이런 염증성 소견이 있으면 사법이라는 걸 써서 그 부위에 열을 내려주고 피를 돌게 하고 에너지를 돌게 하는 치료법을 하게 됩니다. 사암침법을 이제 눈 치료에는 많이 쓰게 됩니다. 사암침법에는 한열, 허실, 또를 치료하에 같이 됩니다. 한열, 산지, 더 뜨거운지, 허한지, 실한지. 허실만 이 눈 외의 질환에서는 이제 허즉보주, 뭐 실익사기자에서 허와 실을 균형을 잡아준다면, 눈에는 염증성 질환이 많기 때문에 충혈되고 빨갛고 가렵고 열나고 이런 것은 열을 내려주는 한격, 차갑게 해주는 한격 치료를 많이 하게 됩니다. 눈을 뜨겁게 하는 경우는 한 10%, 뭐 노안으로 인해서 눈이 시려요, 뭐 이렇게 피가 많이 부족하거나 에너지가 부족한 경우 한 10%, 눈의 질환은 거의 90%는 피가 몰려서, 에너지가 몰려서 또 염증이나 충혈, 또 순환장애 이런 것들로 이제 병이 오기 때문에 침치료로 이렇게 하게 됩니다. 침치료를 반대편에 하는 이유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우리가 중풍도 마찬가지로 중풍 이쪽에 장애가 오면 반대편에 손발을 못 쓰게 됩니다. 이쪽에 이제 맥히거나 터지게 되면 반대편에 손발을 못 쓰게 됩니다. 침치료의 사암침법의 원리도 균형을 잡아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균형이 틀어졌으면 틀어진 쪽에 치료를 하기보다는 반대편에 침을 놔서 균형을 잡아준다. 왜냐하면 아픈 데는 될 수 있으면 손대지 않고 아프지 않은 건강한 쪽을 허하거나 보하거나 사하거나 해서 균형을 잡아주는 침법. 그런데 이렇게 반대편에 놨는데도 계속 아프다 그러면 번갈아가면서 놓거나 그 다음에 아픈 쪽에 침을 놔서 아픈 쪽에 직접 침을 맞습니다. 아주 뛰어난 이 음양을 잡아주는, 균형을 잡아주는, 형평성, 조화를 잡아주는, 말 그대로 조기, 치신이라는 말처럼 에너지가 조절이 잘 되게끔, 항상 몸의 균형이 깨지면 병이 오는 겁니다. 에너지가 어느 한쪽에 몰려도 병이 오게 되고, 에너지가 맥혀도 병이 오게 되고, 에너지가 부족해도 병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기와 혈과 수병이 생기게 되고, 그러면 혈액의 병, 물의 병, 그 다음에 수독이라고 해요. 수독병, 기병, 혈병, 수독, 수병이 오게 됩니다. 인체의 큰 질병의 원인이 기혈수병이다. 그 가장 먼저는 이제 에너지, 기가 순환이 안 되거나 맥히거나 몰려 있으면 혈병과 수병이 오게 되고, 그 혈액 내에도 수분이 포함되기 때문에 혈액의 병이 오게 되고, 혈액이 돌질 않아서 말초의 신진대사, 동맥과 정맥의 역할이 잘 못하게 되면 세포가 죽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와 혈을 같이 다스려야 되고, 기는 항상 침치료, 약물치료와 함께 침치료로 같이 하면 훨씬 속효가 있다 보시면 됩니다.